안녕하세요. 자티비 오약사입니다. 오늘 발리에서 이제 3일차 밤에 여기 해변가에서 이제 해 지는 이 뉘엿뉘엿한 시간을 제가 제일 좋아하거든요. 이때 우리가 같이 또 이렇게 와인도 마시면서 또 디너를 하면서 이 저녁 이 해지는 시간을 보내는 이 시간이 가장 편안하고 여행에서 제일 좋은 시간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한테 이 아름다운 장면을 또 보여주고, 중년 패션 코디, 오늘 제가 입은 패션은 이렇게 요거를 입어봤습니다. 약간 제가 차가운 색을 많이 입는데 오늘은 좀 따뜻한 색으로 이렇게 입어봤고요. 그래서 이렇게 이거를 밑으로 내려서 롱 스커트로 입어도 되고, 이렇게 올려가지고 이거 halter neck 수영복이거든요. 그래서 이 안에 검정 수영복 비키니를 입었어요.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입으면은 가디건도 되고 이렇게 되게 편해요. 이게 가볍고, 그리고 이렇게 더울 때 너무 이게 입기가 좋아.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묶으면, 요게 다양하게 이렇게 연출이 된답니다. 이거 하나로 이렇게 해변에서 멋지게 이렇게 소화할 수 있는, 그런 룩을 선보이고, 오늘 제가 다리가 너무 피곤해서 운동화를 이렇게 신어봤습니다. 오늘 중년 패션 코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